오늘은 학습 세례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 서약식을 갖겠는데요. 학습은 연령이 만 십사 세 이상이 되고 또 믿은 지 육 개월 지나고 또 학습 교육과 문답을 통과하신 분들입니다. 오늘 이 부에 학습 받으시는 분들 열여섯 분인데요. 한번 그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강미숙 외 열다섯 분입니다. 그 자리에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과 성도들 앞에서 여러분들이 진실한 마음으로 서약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손, 오른손을 들고 제가 묻는 말에 예라고 분명히 대답을 하십시오. 여러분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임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구세주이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말씀대로 살기를 힘쓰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주일을 거룩히 지키고 교회 법에 순종하고 어떤 환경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믿기로 작정하십니까? 네, 손을 내리시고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귀한 주의 자녀들이 학습을 받고자 서약했습니다. 하나님과 성도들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한 이 서약이 아름답게 지켜지게 하시고 창조자 하나님, 구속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진리로 그리고 주일을 지키고 하나님의 공동체 일원으로 아름답게 성장해 가게 하여 주시고 육 개월 후에 세례받고 하나님의 나라 신실한 일꾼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강미숙 외 열다섯 명은 오늘 하나님을 믿기로 결심한 것을 하나님과 성도들 앞에 서약하였으므로 오늘 대한예수교 장로회 수영로교회 학습교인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 박수로 여러분들 뜨겁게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앉으시기 바라고요. 어, 이제는 세례식을 거행하겠는데요. 어, 하기 전에 한 분이 먼저 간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교구의 이정숙 성도님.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삼 교구 이정숙 성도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 저희 즐거움은 오직 세상에 있었습니다.
대학로에서 대학생들과 함께 재즈댄스 학원을 이십 년 동안 다니며 지도자 자격증을 취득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때는 하루하루 나를 위한 삶이 재미있었고 이것은 나의 모든 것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함께 어울리는 대학생들은 저에게 화려한 인생이라고 추켜 세워주기도 하였습니다. 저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더욱 우쭐해지기도 하였고 인생은 이처럼 즐기면서 사는 것이구나 하는 신념이 내 안에 점점 굳어져 갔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던 중 칠 년 전 모든 것이 바뀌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늘 남의 이야기로만 생각했던 병에 걸리게 되었고 수술이 아니면 나을 수 없다고 하여 수술 날짜를 잡게 되었습니다. 수술 날짜가 다가올수록 더욱 너무나 큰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복잡한 심정을 달래보고자 바닷가로 나갔습니다. 끝없이 넓은 바다를 바라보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아보려고 했으나 저의 복잡한 심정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무언가를 붙잡고 싶다는 생각만이 머릿속에 가득 찼습니다. 그때 우연히 지나던 교회를 보며 교회는 저를 보듬어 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찾아간 곳이 바로 이곳 수영로 교회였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모른 채 교회에서 주기도문을 외우고 제발 저를 살려달라는 간절한 소망을 담아 주기도문을 암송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수술 날짜가 다가오고 무거운 마음을 이끌고 낯선 서울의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수술하기 전에 각종 검사를 해야 하는데 폐소공포증이 있는 저로서는 엠알아이를 하는 것이 큰 두려움이었습니다. 검사 도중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주기도문을 암송하며 하나님 아버지를 찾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감사하게도 주기도문을 암송하면서 마음의 안정이 찾기 시작되었고 공포감도 서서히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때부터 저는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다고 믿습니다. 그 이후 이어진 더욱더 고통스러운 검사도 주님이 항상 곁에 계시다는 믿음으로 주기도문을 암송하며 큰 고통 없이 견뎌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술실에 들어가기 전 수술실 앞 대기실에서 간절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주님, 이번에도 저와 함께 동행해 주셔서 저를 가족의 품으로 무사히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여섯 시간 정도의 수술을 마치고 깨어나니 의사 선생님께서 수술이 아주 잘 되었습니다. 수술 전에 간절히 기도를 드리던데 그 기도 덕분인지 아주 수술이 잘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고비마다 저와 함께 동행해 주셨다는 사실을 저에게 체험을 통하여 알게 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수술 후 완치 판정을 받는다는 오 년이 다 되어갈 때까지 별다른 문제 없이 생활하는 동안 저는 저도 모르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완치 판정을 예상하고 찾은 병원에서는 재발하였으니 이 차 수술을 준비해야 한다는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고통스러운 이 차 수술과 치료를 해야 했습니다. 이때부터 저에게 커다란 변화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모든 치료를 마치고 돌아와 하나님을 찾기 시작한 것입니다. 주일마다 예배에 나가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예배 중에 끝까지 적기 시작했고, 예배가 끝나면 그 말씀이 제게 큰 은혜가 되어 어머니께도 전하고 싶어 수영로 신문을 들고 믿지 않는 어머니께 찾아가 설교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때마다 어머니께서는 무척 행복해 하셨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 가는 길은 유한하지만 그 이후의 삶은 무한합니다. 무한한 생을 가장 의미 있고 안락하게 보장받게 만들어주신 이규현 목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후 좀 더 깊은 신앙의 성숙의 필요성을 느끼고 일대일 양육을 신청하게 되었고, 하나님에 대해서뿐 아니라 기도와 전도 등 신앙의 전반적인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양육의 중반이 되었을 때 강사 목사님의 가르침대로 저의 삶 가운데 그 가르침을 실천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친정 어머니, 작은 언니, 친정 오빠에게 복음을 전했고 지금은 모두 수영로교회에 등록을 하였습니다. 그 후 새가족 육 주 교육, 필수 팔 주 교육을 온 가족이 함께하는 은혜도 누렸습니다. 이뿐 아니라 정말 좋은 사랑방 식구들을 만나 한 주도 빠지지 않고 만나며 그리스도 안에 한 가족 된 교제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있기까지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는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는지 모릅니다. 세례를 받고 나서는 주님을 직접 강하게 더 체험하고 증거하는 삶이 되길 소망하며, 예수님이 우리 모두를 사랑하셨듯이 저 또한 섬김의 삶을 살고자 합니다. 저는 죄의 열매들만을 죄라고 생각했었는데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고 마음의 보좌에 제가 앉아있는 것이 죄임을 고백하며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이 얼마나 감사한지를 깨닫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살리셨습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주님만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저를 살리신 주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너무도 귀한 간증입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자, 이제 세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오늘 세례 받으시는 분 이후에 스물여덟 분이 되겠습니다. 세례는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그분의 소유가 되는 그런 특별한 시간입니다. 이제 그동안 여러 학습을 거치고 세례받기에 적합한 믿음을 가졌다고 보아서 이제 교회 법도를 따라 세례를 베풀겠습니다. 어, 권동식 외 스물일곱 분입니다. 일어나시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십시오. 역시 동일하게 오른손을 들고 제가 묻는 말에 예라고 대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진노를 받아야 마땅한 죄인이지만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구원을 받는 자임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예수께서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믿고 예수만 의지하고 따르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이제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교회의 권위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고 교회의 화평을 이루는 일에 힘을 쓰시겠습니까? 네, 손을 내리시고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귀한 주의 자녀들 불러주시고 예수 믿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 백성으로 살게 하시며 일평생 주님을 따라 살기로 결단하고 이 시간 세례를 받습니다. 이제 옛 사람은 죽고 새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옛 옷을 벗어버리고 거룩한 하나님의 산 제물로 올려드리는 인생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평생 이들의 삶을 인도해 주셔서 이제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신실한 그리스도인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동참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정성훈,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이정숙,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최건영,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권동식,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김철환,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심홍구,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고재숙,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김미자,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지민관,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최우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옥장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들어가십시오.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장정재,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하복희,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정상훈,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조선희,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조혜주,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김수연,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김영숙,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박주연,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김길선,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구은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유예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이하경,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문성숙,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이혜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홍영이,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신지연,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손선자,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자, 우리 세례 받으신 분들 한번 잠시 일어나시겠습니다. 한 번 더 일어나시겠습니다. 자, 제가 공포하겠습니다. 권동식 외 스물일곱 명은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세례를 받았으므로 이제 대한예수교 장로회 수영로교회 세례교회 된 것, 세례교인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자, 앞에 한번 나오시겠습니다. 우리 세례 받으신 분들만 앞으로 한번 나오시고, 학습 받으신 분들은 세례 받으시고 난 다음에 나중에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례 받으신 분들 우리가 온 교인이 한번 축복하는 시간을 갖겠는데요. 이 세례를 받으시는 이런 일평생 최고의 그런 축복된 날인데 온 공동체가 기쁨으로 이분들을 축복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옆쪽으로 쭉 서시고 우리 이분들 한 분 한 분을 축복하는 손을 밀고 축복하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사랑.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축하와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